우리 찬송가 242장을 부르겠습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우리 그 열왕기상 10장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0장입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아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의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세일품의 무게가 금 660달란트요.
그 외에 또 상인들과 무역하는 객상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고관들에게서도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드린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600세겔이며
또 쳐서 늘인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3마네라. 왕이 이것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좌에는 6층계가 있고 보좌 뒤에 등군머리가 있고 앉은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으며
또 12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의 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기물이 없으니 솔로몬 시대에 은이 귀히 여기지 아니함은
왕이 바다에 다시스 배를 두어 히람의 배와 함께 있게 하고 그 다시스 배로 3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봉자를 실어 왔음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그리하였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애굽에서 들어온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한 필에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에게 그들을 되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의 그 키워드라고 하면은 뭐 다른 걸로 <coughs> 다 말할 수도 있지만은 이 지혜라는 대목으로 아마 이렇게 집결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스바 여왕의 방문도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자 함이고, 솔로몬 왕의 부귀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잠언의 말씀처럼 지혜가 제일이니 이렇게 한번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솔로몬이 쓴 그 지혜가 얼마나 많은가, 전에도 언급되었지만은 수천 개의 잠언의 말씀을 자연과 모든 것을 관하여서 노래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솔로몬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것이 뭐 사건상으로는 솔로몬의 재판이 그 유명하지만은 잠언을 읽으면은 솔로몬의 지혜를 읽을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전도서를 통하여서도 솔로몬의 지혜를 어느 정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 위에는 탈무드를 보면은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탁월한지 많은 열왕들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물으려고 왔더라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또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이렇게 직접적인 거는 접하진 않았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들었던 것도 이것도 지나가리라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물었더니 그 어느 것도 다 대답하지 못하였을 때에 솔로몬에게 와서 질문했더니 이것도 지나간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대답을 듣고서 굉장히 기뻐했다. 이것도 탈무드 속에 나와 있는 솔로몬의 지혜 가운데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뭐 복음성가에 이것도 지나가리라라는 그런 복음성가가 만들어질 정도로 솔로몬의 지혜는 아주 굉장히 월등했다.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길 원하냐 할 때에 솔로몬이 얘기하기를 내가 이 왕위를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이 백성은 심히 크고 자기는 작은 아이와 같으니 내 이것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지혜를 달라 이렇게 구하기도 하고 또 넓은 마음을 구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구하는 것이 마음에 들었다. 그래서 네가 이것을 구하였으니 지혜를 줄 뿐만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아니한 이 모든 것 더해 주겠다 이렇게 하시면서 솔로몬에게 <laughs> 주시는 지혜 이야기가 열왕기상 3장에 쭉 등장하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스바라는 왕이 뭐 이렇게 영화에도 나오는 그런 이야기인데 스바의 여왕이 굉장히 강력한 나라를 형성하고 있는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방문해서 그가 얼마나 똑똑하고 지혜로운가라는 것들을 한번 좀 알아보기 위해서 왔다. 와서 이렇게 쭉 보면서 물어보니까는 솔로몬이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묻는 모든 것을 통하여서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과 왕궁과 그 신하들의 아주 모습을 보면서 스바 이 여왕이 아주 극찬을 하지요. 내가 들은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와 보니까는 너무 당신은 대단하다. 이것보다 훨씬 더 큰 왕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스바의 여왕이 뭘 하냐면은 여호와를 찬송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성경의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솔로몬의 그 지혜, 솔로몬의 그 위엄, 솔로몬의 그 영화에 대해서 솔로몬을 이렇게 극찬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은 칭찬을 하지만은 당신의 백성은 복이 있다. 왜냐하면 당신으로 말미암아 이 복되고 지혜로운 말씀을 듣기 때문에. 그리고 여호와를 찬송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위하여서 이와 같은 왕을 세우셨기 때문이라. 그러면서 여기에 그 아주 굉장한 아주 이야기를 우리가 쭉 봅니다. 보니까는 8절 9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9절에 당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이 8절 9절 내용이 아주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요. 솔로몬보다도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먼 나라에서도 왔는데 너희들은 솔로몬보다 더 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 당대의 무지에 대해서 예수님이 아주 꾸짖으면서 솔로몬 여왕은 그 당대 역대의 왕 가운데 지혜를 들으러 그 솔로몬을 찾아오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신의 백성이 복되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를 쭉 듣고서 뭐라고 극찬하냐면 당신의 젖을 먹인 여인이 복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나에게 젖을 먹인 여인이 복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 복되다. 옛사람이나 누구든지 간에 이 말씀을 듣고자 했으나 듣지 못하였다 하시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쭉 말씀하는 걸 볼 때에 우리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솔로몬의 지혜는 탁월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지만은 예수님은 그 지혜 자체이시기 때문에 어느 누구와 비교할 수 없다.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을 극찬하는 내용 가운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의 자리에 앉으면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그런 훌륭한 왕은 옛날에는 그렇게 많이 찾아볼 수가 없는데, 솔로몬을 세워가지고 나라를 아름답게 치리하고 번성하게 만들고 이렇게 다 지혜로운 것으로 해나가지만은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 이건 굉장히 귀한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은 사실 아브라함에게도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백성을 빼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을 때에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불렀건 솔로몬을 불렀건 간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 이게 스바 여왕의 입을 통하여서 증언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바의 여왕을 통하여서 우리 세움받은 사람의 길이 어떤 길인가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증언하도록 이렇게 말씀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갖다가 테스트하러 왔다가 솔로몬에게 온갖 귀한 보물을 지금까지 바친 사람 가운데 스바 여왕처럼 많은 보물을 바친 자가 없을 정도로 스바의 여왕이 감탄하고 자기의 고국 땅으로 돌아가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쭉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1절부터 쭉 하시는 말씀을 보면은 솔로몬의 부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가 만든 모든 그 왕궁의 그 화려함과 그 다음에 신하들의 아주 아름답게 서 있는 그 모습과 뿐만 아니라 그의 세금과 또 각 나라에서 들어오는 그 상업에 관한 내용들, 그 다음에 그의 보좌와 금방패와 작은 또 금방패, 큰 금방패, 작은 금방패, 또 그의 그릇이 다 금그릇으로 되어 있고 아주 은은 흔하여서 짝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부귀가 솔로몬에게 있었다라는 것을 쭉 얘기해 주는데, 이거에 대해서 궁극적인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23절 24절에 보니까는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솔로몬을 보고자 왔다는 거예요. 솔로몬의 지혜, 삶의 수수께끼 같은 것, 풀리지 아니하는 많은 문제들을 솔로몬에게 묻기만 하면은 솔로몬이 척척 대답하는 그 모습을 듣고서 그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뵙기를 원했다. 왜냐하면은 솔로몬에겐 지혜가 있으니까는. 근데 그 지혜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이시니까는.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지혜가 차지하는 역할은 참 많습니다. 우리의 인생사의 모든 문제가 지혜의 부족에서 발생하게 되고 삶의 갈등도 지혜가 부족해서 발생하고 모든 거가 이 지혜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하고 만나서 대화하고 나면은 저는 항상 내가 이렇게 끝나고 나서 이런 더 좋은 말이 있는데 왜 그때는 그 말을 못했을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좀 지혜로웠으면 더 좋았을 걸. 근데 누구하고 만나든지 간에 지혜로웠으면 좋았을 걸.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어요. 그 공무원이건 아니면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항상 깨닫고 느끼는 것은 제가 지혜롭다 생각하는 것보다도 참 지혜가 좀 부족했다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들도 지혜의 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령의 은사 가운데 지혜의 은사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지혜의 은사를 성령의 은사 가운데 여러분에게 주시고 또 이 지혜의 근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가장 근본 되시는 예수님을 더 많이 알면 알수록 또 예수님이 가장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시면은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가득 차면은 결국은 내 속에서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 될 거고 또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씀도 예수님의 지혜가 우리 속에서 나타나게 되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의 삶도 이 지혜로 말미암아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것을 깨달으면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지혜가 이 새벽녘에 여러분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나를 통하여서 번성되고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욱 송축되고 영광을 받으신다면은 그것이 우리 지음받은 사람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고 달성이기 때문에 이 은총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10의 1조 허순정 권사님 주님 앞에 드립니다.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허순정 이 권사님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우리 권사님을 축복하시고 믿음 안에 승리해 나가는 우리 권사님 되게 하시며 그의 삶이 연약하여지지 아니하도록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5월 한 달도 성령님 인도하심에 따라 살게 하옵소서. 차영구 장로님 5월 첫날을 맞이하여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의 모든 삶도 하나님이 지켜주셨지만 5월 한 달에 성령님이 우리 장로님과 동행하시고 또 하나님의 인도 속에서 아름답게 영광 많이 돌릴 수 있는 복된 은혜의 날이 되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고, 오늘 솔로몬이 얻었던 그 부귀와 영화와 이 모든 근거가 솔로몬에게 있었던 하나님 주신 지혜라는 사실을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지혜를 듣고자 모든 나라에서 모여들듯이 예수님이 빈들에 거하든 어디에 거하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사방에서 쭉 몰려오듯이 하나님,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여호와를 만나기 위하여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모여드는 곳이 될 수 있도록 부족한 종에게도 지혜의 영을 부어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성도에게도 지혜가 가득하여서 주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우리 믿음의 사람 만날 때마다 정말 남들이 알지 못하는 지혜가 있다라고 주변 사람들이 궁금히 여기며 그때마다 내 속에 계신 예수님이라고 간증함으로 복음 증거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5월 9일에 고등법원에서 또 우리 일이 있습니다. 이 재판 과정에서 우리 교회는 지혜롭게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오며 우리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주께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이 일을 준비하는 우리 기획위원들, 우리 하나님의 모두의 수고를 하나님이 기억하여 주시옵시사 잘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가정의 달입니다. 우리 성도의 가정마다 슬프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비껴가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의 복으로 가정마다 행복하게 하시고 자녀들은 건강하게 하시고 부모님들은 하나님의 주의 복을 누리며 평안하게 하여 주시오며 우리의 모든 생활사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